내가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겠다 혼자서 어디가 어? 나 여기 있잖아 여기다 나 잡아봐라 아휴 부럽다 부러워? 우리도 할까? 아이 집어치워. 아왜 하자. 아 저리 가. 왜 나도 해줄 수 있어. 에휴야 너도 남자 안 잠만 나냐? 우리 태아가 있는데 내가 누굴 만나? 아휴 됐다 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. 야씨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냐? 네 없어요. 왜나 이쁘거든? 나 학교에서 인기 짱 많거든? 됐어 가자. 야. <laughs> 올해도 여자 만나긴 글렀다. 치. 그러게.. 나도 남자만나긴 글렀다야. 이쁘고 내말잘 듣는 여자 어디 없나? 여기 있잖아. 예린아. 응? 그러다가 내가 진짜 너한테 반하면 어쩌려고 그래? 어쩌긴 사귀는 거지. 뭐 뭐? 사귈래? 어? 좋아한다고. 뭐? 왜 같은 말 반복하게 만들어? 내가 예린아 좋아한다고. 어? 있잖아. 사야나 <laughs> 농담 한건데 야너 어, 반응 이상하다? 야! 응 아니야 너씨 잡히면 죽었어! 리아야 아까 한말 진짜냐? 진짜일 것 같아? 아, 장난치지 말고 진짜냐고 어 진짜야 너 좋아해 뭐? 예린이 너 내가 좋아한다고 장난치지 마 진짜야? 이번에 농담 아니야? 네가 좋아. 아, 음, 어 있잖아. 우리 사진 찍을까? 찍을까? 응. 이리 와봐. 아씨야아 <목소리> 왜? 이쁘냐고? 아 이쁘다고. 지도 이쁘다. 지금도 이쁘다. 뭐야? 아 그럼 나 보고 어쩌라고? 네가 뭘 입어도 이쁜데, 어? 이씨, 너 나가, 나가. 야 나한테만 뭐라 그러냐? 야 지금 벌써 세 시간째서 3 시간. 아씨. 그러지 말고 우리 밥 먹자. 아, 여보 배고파? 어, 배고파. 그래, 가자. 여보. 우리 신혼 여행은 어디로 갈까? 가고 싶은 곳 있어? 나 두바이 가고 싶어. 뭐 두바이? 응, 우리가 만난 곳이잖아. 아 그랬나? 우리가 두바이에서 만났나? 응, 응, 그래. 아니 더 좋은 곳 있는데 왜 하필 두바이야? 왜? 싫어? 아니 우리 자기가 좋다면 가야지. 두바이 가서 맛있는 거 먹자. 그때 태아가 사준 거나또 먹고 싶어. 그래, 가자 두바이. 얘네 얘는 지금 결혼식인데어디간거야 <놀람> 아! i m o t 분 y Timoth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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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i m 왜나 피해 나 예쁘다며 뭘 해도 나 예쁘다며 언제 일어날 거야 나 봐주고 예쁘다고 해줘야지 우리 태아는 어쩜 이렇게 누워있어도 잘생겼을까 태아야 맛있는 거 먹자. 내 태아가 사준 거또 먹고 싶어. 그래, 가자 두바이. 태아 일어나면 나랑 결혼할 거지? 안 하면 너 죽는다. 우리 신혼여행은 두바이로 갈까? 난 우리 처음 만난 곳에 다시 한번 가고 싶어. 암입니다. 예? 예리님은 지금 위안 말기입니다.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것 같아요. 잠깐 멀리 여행 좀 다녀와야 할것 같아 나 없이 너 어떻게 하냐 꼭너 일어나는 거 보고 싶었는데 미안해. 내가 누군지 모르게 혼자서 어떻게 어? 나 여기 있잖아 예라 yeah. 내 귀에 아직도 네 목소리가 생생한데 눈만 감아도 네가 보이고 자고 일어나면 옆에 있을 것 같고 그런데 너 없이 나 어떻게 알아 어 있잖아 우리 사진 찍을까? 그럴까? 응 이리 와봐 또또 또 장난치지? 아왜 이렇게 하는 거지 뭘야 뭐. 괜찮아? 야.